바이쏨입니다. 영국 매체 타임아웃은 역대 최고의 한국 영화라는 기획기사를 전한 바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과 기생충을 좋아한다면 할리우드를 더 깊게 파헤쳐보라는 기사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공감 가는 이야기로 기사를 시작했는데요. 와이투케이 이전 세대라면 학교 역사책 뒤편에 있는 한반도의 남북 갈등을 알았겠지만 그 외에는 한국에 대해 거의 알지 못했을 것이란 기사는 현재 한국 대중문화는 케이팝과 드라마, 김치를 쏟아내고 있다면서도 그래도 한류 열풍의 가장 큰 부분 중 하나는 항상 영화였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할리우드 스타일의 액션 블록버스터였던 영화 쉬리부터 잔혹한 복수 스릴러 올드보이는 물론 아카데미 최우수 작품상 수상작 기생충은 그전에는 크게 유명하지 않았던 한국 영화의 큰 성과들로서 오늘날 전 세계는 이런 한국 영화에 푹 빠져있다 이야기했는데요. 그럴만한 이유는 한국은 독창적 아이디어와 스토리텔링의 금광과도 같기 때문이라는 기사는 한국 역대 최고의 영화 서른일곱 편을 소개했습니다. 가장 먼저 기사가 소개하는 일 위 영화는 천구백육십 년 김기영 감독 작품인 하녀였고 그 외에도 곡성, 기생충, 장화홍련, 살인의 추억, 박하사탕 등 대한민국이 탄생시킨 기라성 같은 작품들을 꼽았는데요. 물론 과거엔 한국 영화가 전 세계 소수 매니아들의 전유물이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국 영화를 전 세계 어디에서나 볼 수 있고 해외 동시개봉의 시대까지 다다랐는데요. 게다가 요즘 세계인들은 국내에서 인지도가 높지 않았던 작품들은 물론 한국의 고전 영화들까지 컬렉션화하여 즐기고 있어서 할리우드는 할리우드 다음 가는 영화 산업의 차세대 주인공으로까지 올라오게 된 것이죠. 스페인의 대표적인 일간지 라반구아르디아는 바르셀로나에서 한국 영화 이십 편이 상영되는 한국 영화제가 열리는 것에 대한 특집 기사를 전하고 있었는데요. 네, 잘못 들으신 거 아니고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한국 영화를 주제로 한 영화제가 열리는 것입니다. 기사는 기생충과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를 휩쓸기 훨씬 전부터 한국 영화들에 대한 관심은 이미 국제적이었다면서 한국 영화들은 많은 서양 영화 거장들의 관심도 사로잡아왔다는 것이었는데요. 이번 한국 영화제 집행위원장인 글로리아 페르난데스는 한국 영화는 관객의 감정을 사로잡는 줄거리를 통해 문화, 가치, 트렌드를 전달하는 훌륭한 메신저 역할을 한다면서 한국 영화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습니다. 사실 한국에 앞서 미국이 이런 것을 매우 잘했고 일본 역시 어린이 애니메이션으로 동일한 전략을 수행해 왔었지만 이제 한국의 시간이 왔다는 기사였는데요. 그리고 기사는 한국 영화는 미국 영화와 달리 상업성과 대중성만 가진 것이 아니란 점에 주목했습니다. 한국 영화는 미국의 영향을 받았지만 한국 특유의 장점들을 적용하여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갖추었고 기술적으로도 완벽하다는 기사는 그런 점들이 바로 이 한국 영화제가 성공할 이유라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한국 영화라고 하면 워낙 드라마와 공포 장르가 유명하다 보니 사람들은 한국이 이런 장르에 특화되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번 영화제의 상영작들만 보더라도 한국은 대부분의 장르에서 강점을 보인다고 극찬한 기사였습니다.
이렇게 스페인에서 극찬을 받고 있는 한국 영화들. 그런데 이번에 새로 나온 또 다른 한국 영화는 캐나다에서 기립박수까지 터져나오게 만들어 이슈가 되었는데요. 이 영화는 개인적으로 최소 천만 관객을 돌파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로이터 통신을 비롯한 북미권 주요 매체들은 천구백칠십육 년 시작된 북미 지역의 가장 영향력 있는 영화제 중 하나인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기립박수가 터진 이 한국 영화에 주목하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올해 최고의 기대작으로 손꼽히는 한국 영화 하얼빈이었습니다. 기사는 토론토의 수많은 영화 팬들이 하얼빈 시사회장에서 몇 시간을 기다렸다면서 이들은 이번 역사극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춘 한국 스타들 이동욱과 현빈을 보려고 오랜 시간 기다렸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그들의 인내심은 현빈과 이동욱이 레드카펫에 등장함으로 보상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사는 이번 시사회가 한국 문화의 전세계적 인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준 것이라 이야기했는데요. 영화 하얼빈은 이십 세기 초 일본의 압제로부터 한국을 해방하기 위해 싸운 용감한 저항군에 대한 이야기라는 기사는 한국의 자유를 위해 싸우는 투사들이 중국의 얼어붙은 북동쪽 도시인 하얼빈에서 일본의 제일 대 한국 통감 암살 계획을 실행하는 스토리라 소개했습니다. 앞서 제가 최소한 천만 관객이 이 영화를 봤으면 한다는 이유가 이 기사의 영화 줄거리 설명에 모두 담겨 있는데요. 또한 기사는 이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아카데미 최우수 국제장편영화 후보작이었던 남산의 부장들과 내부자들을 연출한 우민호 감독의 작품이라 소개했습니다. 이동욱과 현빈 그리고 우민호 감독이 시사회장 무대에 오르자 모든 참석자가 일어나 찬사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이런 엄청난 주목도와 화제성으로 하얼빈의 북미 개봉 확정이라는 낭보도 전해졌습니다. 미국 엔터테인먼트 매체 버라이어티는 상업영화 배급에 오랜 역사를 가진 웰고 유에스에이가 이 영화를 유통하게 될 것이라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사는 천구백오 년 일본은 한국의 을사조약을 강요하여 외교권을 박탈하고 한반도 전체를 일본의 식민지로 전락시켰지만 일본에 무장저항하는 끈기 있는 한국의 의병대가 있었다면서 그 피비린내 나는 전투에서 유일하게 살아남은 안중근이 한국의 초대 일본 통감이자 폭력적 식민지 억압의 상징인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하기 위해 작전을 펼치는 내용이라 소개했는데요. 또한 기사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인 현빈, 이동욱과 더불어 박정민, 전여빈, 조우진, 유재명, 박훈 배우 등이 출연하는 이 영화는 복잡한 역사적 서사시이지만 우민호 감독이 잘 엮어냈다면서 한국의 거장 촬영 감독 홍경표의 아름답고도 가슴 뭉클한 장면도 살아있는 작품이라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 영화 하얼빈은 한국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모든 인류가 함께 지나온 엄청나게 위태롭고 중대한 시기를 시각적으로 멋지게 묘사한 작품이라 소개했는데요. 그리고 이번 영화 하얼빈의 주연 배우 현빈과 우민호 감독은 미국 매체 데드라인과 인터뷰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우민호 감독은 현빈에게 세 번이나 이 역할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현빈은 안중근 의사의 역사적 위상 때문에 주저할 수밖에 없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이런 드문 기회를 놓칠 수 없다고 생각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우민호 감독은 우연히 들린 서점에서 안중근 의사에 대한 책을 읽고 이 영화를 만들 결심을 하게 되었지만 안중근 의사의 여정을 영화적으로 묘사해야 한다는 엄청난 과제에 압도당했었다 이야기했는데요. 아울러 이 둘에게 영감의 원천이 된 영화는 알레한드로 이냐리투 감독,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의 이천십오 년 영화 레버넌트였다고 합니다. 이 설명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역경을 표현하는 영화겠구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더해 중요한 참고 자료는 박경리 작가의 대하소설 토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 대하여 우민호 감독은 이런 설명을 덧붙였는데요. 그 내용에는 제가 이야기하고픈 내용들이 전부 담겨 있었습니다. 안중근은 한국에서는 유명한 인물이지만 외국인들은 그가 누구인지 모를 수 있다. 그래서 해외 관객들이 우리에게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궁금하다. 그들은 약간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영화의 메시지는 명확하고 보편적이며 과거에는 실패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확신을 가지고 극복하며 목표를 달성하는 한 인물에 대한 내용이다. 안중근을 모르더라도 모든 사람이 공감할 수 있을 것이다. 독립투사분들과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조명한 영화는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한류로 인해 한국 영화에 대한 전 세계의 주목도가 올라간 현 상황에 이 영화에 캐스팅된 배우들이 가진 전 세계적 영향력까지 더해져 우리에겐 우리의 역사를 전 세계에 알릴 결코 흔하지 않은 절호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나라 역사에서만 위대한 인물이 아니라 세계사적으로도 잔혹한 식민 통치에 대한 저항 정신을 상징하는 중요한 인물, 바로 안중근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세계적으로 더 알려질 기회인 것인데요. 그리고 다행히 이 영화의 예고편을 본 해외 관객들의 반응은 벌써부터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난 엄청난 배우 캐스팅에 충격받았다. 난 벌써 조바심 내며 기다리고 있어. 난 한국 역사를 조금 공부했었기 때문에 이 영화를 통해 더 많이 배우고 싶다는 자극을 받았다. 난 시사회에서 방금 이 영화를 보고 나왔어. 영화의 마지막까지 정말 감동적이었어. 나도 시사회를 보고 나왔어. 배우들 모두 캐릭터를 훌륭하게 표현하였다. 감독은 확실히 캐릭터에 잘 맞는 배우들을 캐스팅했고 현빈과 이동욱의 연기는 탁월했다. 그리고 중국에서 나오는 반응들도 매우 흥미로웠는데요. 중국인들은 이 영화에 대해 전혀 다른 두 가지 종류의 반응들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부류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반일 영화라면 누가 만들던 무조건 환영이다. 파묘 못 봤냐? 한국인들은 일본이라면 귀신과도 싸운다. 하지만 부정적인 반응도 존재했습니다. 왜 한국 영화인데 제목이 하얼빈이냐? 이건 한국이 하얼빈을 노리고 만든 영화다. 이렇게 하얼빈이라는 영화 제목 때문에 우리가 중국 영토를 노리고 있다는 말 같지도 않은 민족주의자들의 반응도 뒤섞여 혼란스러운 상황의 중국이었습니다. 물론 일부 중국 네티즌들 중에는 안중근이라는 인물을 높이 평가한다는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경우도 있긴 했는데요. 그리고 모두가 예상하시듯 이 영화 소식에 개거품을 물고 개봉 전부터 벌써부터 긁혀서 흥분하고 있는 나라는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 영화가 토론토 영화제에서 기립박수를 받았다는 소식에 이런 반응을 보였는데요.
안중근은 한국에서는 영웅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초대 내각 총리 대신과 한국 통감을 맡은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테러리스트다. 현빈의 팬이었는데 그가 반일이었다니 복잡한 심경이다. 한국에서는 현재도 반일 교육을 공교육으로 실행하고 있을 것이다. 안중근은 한일병합 반대파였던 이토 히로부미를 죽인 멍청이잖아. 왜 그게 영웅이야? 역사 판타지 영화를 만드는 것은 좋지만 일본에서 개봉하지 마라. 역사상 가장 한일이 가까워지고 있는 이 타이밍에 찬물을 끼얹다니. 이 영화 만든 사람과 안중근은 참 비슷하다. 착각해서 정반대의 일을 해버리는 멍청이들. 한국에서는 빈라덴처럼 영웅으로 추앙받겠지만 세계적으로 보면 그냥 테러리스트일 뿐이다. 게다가 죽일 상대를 잘못 겨냥했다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빈라덴이 이란의 비행기를 들이받은 꼴이지. 그리고 나 현빈 좋아하는데 이런 영화에 현빈 쓰지 마라. 부디 영화에 반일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를 바란다. 일본 팬들을 생각한다면 작품 선택은 신중한 것이 좋지 않았을까? 보고 싶긴 하지만. 보고 싶다. 반일 영화라면 일본인으로서 짜증나긴 하겠지만 보고 싶다. 꼭 보고 싶다. 절대로 보고 싶다. 이렇게 현빈 이동욱 배우의 스타 파워로 인하여 심경은 복잡하지만 그래도 보고 싶다는 이들도 많았는데요. 바로 이런 부분 때문에 더더욱 이 영화가 한국의 천만 관객 영화가 되어서 전 세계적 흥행으로도 이어지길 바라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흥행을 막기 위한 특정 방해 세력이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압니다. 그런 세력은 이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요즘 분위기를 봤을 때는 더 활개칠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 악물고 이 영화의 흥행에 도움이 되기 위해 작은 힘이나마 보태고 싶다는 굳은 결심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개봉이 십이월인 영화를 벌써부터 소개하는 이유입니다. 누군가는 배급사한테 돈 받고 만든 광고 영상이라 오해할 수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바이스톰은 메이저 영화 채널도 아니고 저희 영상이 영화 흥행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필요하다면, 할 이야기가 있다면 또 할 것이고 개봉 이후에도 또 이야기할 것입니다. 저희의 미약한 영향력으로나마 한 사람이라도 이 영화를 더 보게 되도록 말입니다. 비록 바이스톰은 미약하지만 시청자 여러분들의 강한 힘을 믿기에 영화 하얼빈의 천만 관객 돌파, 아니 천만 관객을 넘어 대한민국 영화 역사에 길이 남을 이천만 관객 대흥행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